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카이저입니다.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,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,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. 따라서 투자에 따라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일이고요. 시간은 오후 열두, 아, 열 시 이십사 분경이 되었습니다. 리뷰할 종목은 동국제강, 동국제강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동국제강은 오늘 플러스 일 점 사육 퍼센트 가량 오름세에서 마무리가 됐고, 현재 주가는, 어, 구천육십 원입니다. 자, 동국제강은 이제 제가 매수 포인트를 육천오백십 원대를 말씀을 드렸었고, 일 차 내, 일 차 매도 레벨을 팔천칠백오십 원대를 말씀을 드렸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매수 포지션 기준으로 매도 레벨까지 삼십사 퍼센트 수익이 지금 진행이 됐습니다. 그래서 동국제강 뭐 제 영상 뭐 찾아보시면은 어, 십일월 이십삼일을 마지막으로 진행을 했었고, 그리고 시월 이십오일 날에 처음으로 올려드렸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때죠. 이제 시월 이십오일 날 이때 제가, 어, 영상을 처음 올려드렸었고, 제가 매수 포지션 말씀드리고 난 이후로 조금 이제 빠졌는 상태에서 실질적으로 여기서 지지가 나와줬고, 그리고 십일월 이십삼일 날 한번 팔로우 영상 여기서 이제 한번 말씀드리고, 어, 결국에는 오늘날의 가격이 잘 올랐죠. 그래서 월봉에 대한 트렌드를 좀 보게 된다면은 굉장히 이것도 오랫동안 이제 떨어지고 현재, 어, 반등이 상당히 잘 나왔죠. 그래서 이 차 매도 레벨을 한 만 원대 정도로 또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애초 당시 이제 세운 전략 그대로 뭐 진행을 합니다. 일 차, 일, 일 차 매도 포인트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제 진행이고, 이 부분에서 이제 이 차 매도로 또 진행을 해 주시면 되겠죠. 그 매도가가 빨리 도달을 했죠. 요런 그림이 이제 되겠죠. 자, 뭐 동국제강은 뭐 상당히 진행이 잘 됐고 삼십사 퍼센트 수익으로 뭐 일 차 마무리가 잘 됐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, 영상 이렇게 짧게 리뷰 팔로우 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, 장기적인 트렌드를 월봉으로 본다면은 꾸준히 홀딩해주는 관점도 뭐 괜찮다. 이 차 매도 레벨까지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, 어, 한 달 전부터 이제 십이월 십팔일부터 제가 멤버십 관련해서도 영상을 제가 또 따로 올려드리고 있는데, 어, 오늘도 제가 매일매일 이것도 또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는데, 뭐 target profit 뭐 열 배, 뭐 오늘 이제 십삼 일, 그리고 자동차 관련 순환매, low risk high profit, 어, China 테슬라, 그리고 buy for next year, 그리고 뭐 증권 관련주 뭐 순환매, 이런 식으로 제가 멤버십 영상도 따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멤버십도 한번, 어, 참고를 해 보시면은, 어, 또 괜찮은 또 정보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인 생각으로 또, 어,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동국제강 요정도로 제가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